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 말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 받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지성소와 성소 그리고 모든 성물과 성막의 뜰과 세속과 구분되어지는 세마포로 두른 울타리까지 그 성막을 드디어 다 완공했었죠. 오늘은 이제 그들은 또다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제사장의 옷과 대제사장인 아론의 옷을 만듭니다. 이 말씀 중에 중요한 가르침은 여전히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가 정확하게 기술자들에게 전달하고 기술자들은 자신의 기술을 뽐내거나 아니면 자신의 생각대로 만들고 생색을 낸다거나 이러한 일이 하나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고 일을 합니다. 하나님은 지혜와 지식에 완전하신 분이죠. 이러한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기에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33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크고 풍성한지 하나님 그분의 판단을 따를 자 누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분의 길은 정말 인간의 머리로는 깨달을 수 없고 찾을 수 없을 정도로 크고 광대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우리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2절서부터는 그 에봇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대제사장인 아론은 그 하얀 속옷 위에 청색 겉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또 에봇을 입죠. 근데 이 에봇은 모양이 약간 우리들의 앞치마 모습이라고 하면 좀 정확하진 않지만 그런 모양으로 이렇게 걸칩니다. 앞판과 뒷판을 갖다 어깨바지에서 연결해서 그 어깨바지에 호마노라는 보석을 달아서 그렇게 이 에봇을 걸칩니다. 이 에봇은 굉장히 거룩한 옷을 나타나죠. 그래서 에봇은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만든 금실과 청색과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을 섞어서 만듭니다.
어.
성막의 덮개도 우리 예수님, 오실 예수님을 갖다 예표해 주었잖아요. 그리고 또 그 휘장, 지성소의 휘장도 금실이나 청색, 그 자색, 홍색 가는 베실로 공교롭게 그룹의 모습까지도 짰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날 위로부터 찢어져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열어준 바로 그 휘장이 예수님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에봇 역시 똑같이 그렇게 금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사용한 것은 거룩한 예수님을 나타낸다는 것이죠. 4절에서 5절에 보면은 에봇에는 어깨 바지를 만들어서 그 두 끝에 이렇게 달아서 서로 연결하게 합니다. 에봇 위에 또 이렇게 허리 중간에 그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딱 붙여서 짭니다. 굉장히 튼튼하죠? 그냥 허리띠를 갖다가 허리띠만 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 띠가 에봇 자체에 붙어 있으니까 흐트러지거나 떨어지거나 그럴 일이 없죠. 6절, 7절에 에봇의 모양은 보통 앞치마의 모양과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통으로 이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호마노 보석으로 깨어 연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보석에 이스라엘의 12지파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금테로 둘러 이렇게 호마노를 에봇 어깨 바지에 답니다. 마지막 이제 흉패에 대한 설명이 또 있는데요. 에봇 위에 흉패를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정교하게 이렇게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을 만듭니다. 여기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그 판결할 때 쓰는 돌을 집어넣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겹으로 만들어서 또 그 앞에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네 줄로 답니다. 그 보석들이 하나하나 이름이 나와 있잖아요. 다 아마 성경을 더 열심히 공부해 보면 그 보석에 또 뜻하는 의미하는 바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것까지 다 이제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는 말을 할 수 없겠고요. 14절, 15절에 이 보석들이 무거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순금으로 이렇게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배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 보석들이 그 무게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한 실 같은 거 갖고는 그게 감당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거룩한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배에 붙이니 얼마나 거룩한 그런 하나님을 상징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12지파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룩하게 여기고 늘 가슴에 이렇게 우리 하나님 가슴에 있듯이 우리들도 또 그렇게 하나님 가슴에 우리의 이름을 새기고 기억하시고 오늘도 돌보시리라 생각합니다. 16절에서 18절에 보석들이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금태 그 사슬뿐 아니라 금태 둘른 그 금고리, 금태들과 금고리 둘도 이렇게 만들어서 그 고리에다가 이렇게 단단하게 그 끝에 연결을 시키는 거죠. 또 에봇 아래 매는 자리에도 금고리 둘을 메어서 에봇 띠 바로 위쪽에다 이렇게 답니다. 그러니까 위에도 두 개의 고리가 있고 밑에도 두 개의 고리가 있으니까 전혀 그 보석들이 흔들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색끈으로 또 그 다음에 그것뿐 아니라 흉패의 고리하고 에봇 고리를 같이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봇 띠에다가 붙여가지고 이 보석 달린 이 흉패가 그렇게 에봇에서 떨어져 벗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한 그대로 모세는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진짜 붙어있는 띠는 쉽게 풀어져 바닥으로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거룩한 옷의 모양이 흐트러지는 역할을 이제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 띠가. 저는 이 말씀 읽다가 회개 기도를 하게 됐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좀 더 신중하고 단정한 자세로 전하지 못한 것이 생각이 났어요. <laughs> 말씀을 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며 그 말씀을 듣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시간이 거룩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중한 시간인데, 내가 좀 몸이 불편하거나 허리가 아플 때 이렇게 편한 집에서나 이렇게 뭐 이렇게 편한 곳에서 하는 습관대로 가볍게 말씀을 전하거나 행동을 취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말씀을 전하고 난 뒤에 좀 불편한 감정이 사실 일어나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거를 갖다가 더 이제 생각하기 싫으니까, 아, 격식 지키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 모습이니까 뭐 어떻게 어떠겠어 이러면서 자기 합리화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경망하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 회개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정말 단정하게 하나님 말씀을 또 거룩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그렇게 정성을 모아서 말씀도 그렇게 해야 되겠죠. <laughs> 에봇에 입은 띠로 이렇게 단정한 몸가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저희 목사들뿐 아니라 우리 모두를 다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의복이나 이렇게 모든 그 하나님 앞에서의 행동이나 이런 모습을 단정한 태도를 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제 저녁 예배가 많았잖아요. 수요 저녁 예배, 뭐 금요일 날 철야 예배, 뭐 주일날도 저녁 예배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요, 막 저녁 때 어머니 집사님들은 대체적으로 막 일하다가 이제 저녁 식사 뭐 이렇게 준비하고 뭐 바쁘셨겠죠. 그러다 보면 슬리퍼를 신고 교회 오시는 집사님들을 종종 볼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면은 이제 어김없이 나이 드신 권사님들이 한마디씩 이렇게 꾸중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보기도 했는데, 이제는 이런 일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이제 없어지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형식적이다, 너무 비판하면서 그렇게 뭐 외모가 중요하냐, 외형이 중요하냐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그런 좋은 어떤 습관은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지켜나가는 거. 하나님의 자녀다운 말투, 옷차림, 행동, 그러니까 좋은 습관이잖아요. 우리 교회는 그런 좋은 습관을 기억해내고 그렇게 세워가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6절에 그 6절하고 21절도 그렇고 1절에도 그렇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만들었더라. 이런 말씀이 계속 있습니다. 6절에도 그러잖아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달았다. 응? 21절도 그렇고요. 청색끈으로 흉배고리와 에봇고리에 끼워 에봇띠에 붙여서 에봇이 벗어지지 않게 그렇게 한 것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처럼 계속 같은 말을 지금 거듭해서 말하잖아요. 전에 처음 성경을 읽을 땐 저도 아니 왜 같은 말을 갖다가 왜 이렇게 자주 이렇게 할까, 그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서 두 번 이상 말하는 거, 응? 또 이렇게 거듭해서 이렇게 강조하는 거, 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다는 이 말씀은 제일 많이 이렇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성경 중에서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당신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권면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은 것 같고 내 생각이 더 지혜로운 것 같은지라도 우리 조금 참으세요. <laughs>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우시고 하나님의 뜻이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것 같고 나한테 맞지 않는 것 같지만은 그 길을 걸어가고 나면은 정말 그 길 뒤 끝에는 좋은 결과가 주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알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저 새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과 함께 정말 복된 그 영생을 누리며 살 거 아니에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말씀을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 주의 깊게 듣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 단 한 시간이라도 단 10분이라도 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그 장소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저희들도 늘 주의 성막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음성이 들리는 영성을 갖는 자로 자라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